네, 안녕하세요. 어둠의 세계에 오신 나랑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이누야샤 철불입니다. 이번에는 생존자로 시작했는데 조향사라는, 아니 조향사가 아니라 정원사, 정원사라는 캐릭터입니다. 이 정원사가 초보자들이 하기에 괜찮대요. 그래서 제가 해봅니다. 이게 처음에 제 몸을 둘러싸고 있는 이 비눗방울 같은 거 있죠. 이게 일단 한 대를 막아줘요. 막아줘. 응? 그 제가 걸려서 한 대 맞잖아요. 어, 지금 근데 끝났네. 예. 거품이 이제 쿨타임이 있어. 근데 그 쿨타임 동안 온다. 간다. 어. 그 쿨타임 동안, 그 쿨타임 동안 맞으면은 그 거품이 한번 막아주는 거예요. 근데 그 쿨타임 동안 안 맞으면은 oh my god, oh my god. 오케이, 피했고 그걸로 내려주고요. 오케이, 오지만 따돌립니다. 오케이, 갔습니다. 다시 한번. 네, 그 쿨타임 동안 맞으면 한번 막아주는 겁니다, 그게. 근데 그 쿨타임 지나가서 안 되고요. 얘의 또 이제 정원사의 좀 특별한 능력은 그겁니다. 그 의자 있죠. 그 감시자들이 우리 잡으면은 의자에 앉히잖아요. 그 의자를 우리가 지나가다가 발견하면은, 오, 저기 발견했다. 이거 갖다가 고장 내킬 수 있어. 보세요. 이렇게 고장 내트리는 거예요. 예. 그럼 이거를 갖다가 고치는데 시간이 걸린다네 좀. 그러니까 이 주변에서 잡히면은 저 의자에, 저 의자에는 당장 못 앉히는 거야. 뭔지 아시겠죠? 저 의자를 고장 내켜놨으니까. 오케이. 지금 의사가 일 분 정도 주의를 끌었다네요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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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번 이겨야 되는데. 오케이. Oh my god. 다시.
오케이. 아, 지금 아무도 한 대도 안 맞았어, 지금. 우리 팀 보면은. 맞았는데 의사가 치료해 준 건지 모르겠는데. 오, 지금 분위기 좋아. 지금 좋고. 오케이, 의자 하나 더 부숴주고. 일로와. 부숴주고. 오케이. 지금 암호 해독 두 개 남았어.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이번 판? 오케이. 이거 해독하고 저 의자 부수고 올게요. 아, 의자부터 부수고 와야겠다. 의자부터 부수고. 헉, 온다! 야, 도망가. 일단 돌아. 오케이. 이거 의자 부숴야지. 의자 부쉈어. 오케이. Moving, moving, moving. 오케이, 오케이. 쟤 초본가 보다. 나도 초본데 나보다 더 초본가 봐요. 오케이, 숨어. 오케이. 좋아. 좋아. 이도, 이거 해독하면은 하나 남아요. 오케이. 아우, oh my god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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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응, 다 풀었다. 이제 저 문으로 나가면 끝이에요. 저 문 풀고 나가자고. 뭐야, 감시자 뭐해? 내가 볼 때 감시자 이번 첫 판인 것 같은데? 오케이. 의자 하나 부숴주고 갈까? 의자 하나 부숴주고 갈게요. 오케이. 내가 부순 의자는 몇 개야? 이거 아까 내가 부순 건가? 아, 지금 쿨타임이라서 못 부수는 건가? 네, 나가겠습니다. 여기로 나가면 되는데 뭔가 아쉽네. 의자 하나 더 부숴야겠다. 이거 부수면 부술수록 점수 주겠지? 하나 더 부술게요. 네, 하나 더 부쉈습니다. 온다, 온다. 도망가, 도망가. 오케이. 타이밍 좋았고요. 안녕. 오케이.
나 요번에 점수 높을 것 같은데? 의자 많이 부숴서? 오, 이 등이네, 이 등. 저는 이 등입니다. 칠천팔백십일. 얘는 칠천팔백구십사. 오케이. 초본 것 같네요, 저기. 어, 아닌데? 적 레벨 사십칠? 나랑 같은데? 저 레벨 맞겠죠? 네, 일단 여기까지입니다. 정원사라는, 어, 생존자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